저는 8살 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 평범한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남편과의 10년 가까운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지금은 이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동안 남편도 저랑 살기 힘들었을 테고 저도 아이 하나만 생각하며 많은 것을 참고 버텼지만 이젠 너무 힘들어서 다 끝내고 서로 각자 갈 길 가기로 결정했어요. 남편과 이혼을 결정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작년 가을부터 자꾸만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시부모님 연세가 많으니 이젠 두 분끼리 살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자식들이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데 따지고 보면 남편 집안에 사람 구실하고 사는 사람은 남편 하나뿐입니다. 남편 위로 누나가 하나 있고 그 위에 첫째 아들도 있는데 몇 년 전에 사업을 하다가 다 날려먹었어요. 평생 일해도 갚을 수 없는 빚만 잔뜩 생겨서 집을 나갔는데 살았는지 죽었는지 도무지 연락이 안 되니 알 수가 없습니다. 이혼한 아내와 자식들과도 연락이 안 되고 전국 여기저기 떠돌면서 막일을 하며 입에 풀칠이나 겨우 하고 산다는데 반폐인이나 마찬가지라 장남구실을 전혀 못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시집가서 살고 있는 신우한테 부모 모시고 살라고 할 수 없었으니 남편이 하는 시부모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말은 곧 저보고 모시고 살자는 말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지금까지 제게 해준 것이 뭐가 있고 살림에 보태준 거 하나 없었어도 저만 보면 쥐잡듯 잔소리하고 잡아먹으려 하셨는데 대체 무슨 염치로 나보고 모시고 살라는 소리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양심이 있고 상식이 있는 사람이면 절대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텐데 단지 효도에 눈이 멀어 아내를 지옥 구렁텅이로 밀어넣으려는 사람이었어요. 일단 제 남편이 삼형제 중 막내다 보니 시부모님 나이가 많긴 합니다. 시아버님은 80이 다 되었고 시어머님도 칠순은 진작에 넘었죠. 하지만 나이에 비해 아직 두 분 모두 정정하시고 기운이 넘치다 못해 제 얼굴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안달이시죠. 첫째 아주버님이 거의 없는 자식이 되어버리고 하나 있는 신우는 이상하게도 시부모에게 아무런 정도 없어 보였고 시부모님도 신우를 자식으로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았어요. 옛날 분들이라 그런지 첫째 아들은 사업 말아먹고 가족들 몰래 잠수 탔어도 아직도 끔찍하게 생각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데 나름대로 화목한 가정 꾸려서 잘 먹고 잘 사는 신우한테는 딸 면전에 대놓고 흉보면서 욕하기 바쁘고 신우의 아이까지 예뻐하는 걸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매번 쓸데없는 트집을 잡아가며 잔소리하고 애들한테도 공부 못한다, 엄마 닮아서 못생겼다 같은 소리를 하니까 신우도 자기 부모한테 정이 떨어졌는지 잘 찾아가지도 않아요. 만약 제 부모님이 저한테 그런다고 생각하면 저도 정말 짜증날 것 같더라고요. 덕분에 한 번씩 아주버님을 제외한 시댁 가족들이 다 모이면 분위기가 완전 살벌합니다. 아무튼 시댁 상황이 저 모양이라 보니 제가 시댁에 대해 좋게 생각할 수도 없고 평소에 시부모들 얼굴 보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이제 초등학교 다니고 있는 저희 아이도 시댁에 데려갈 때마다 시부모님 싸우고 험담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 우리 애가 할머니 할아버지 저러고 사시는 걸 보면서 뭘 보고 배우겠나 싶어서 환멸감이 들었습니다.
1년에 겨우 몇 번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고 싫은데 남편이라는 놈은 하루아침에 저한테 상의도 없이
우리 부모님 연세도 있는데 두 분이 밥 해 드시는 것도 힘들 거야. 자식된 도리로 이렇게 손 놓고 있는 것도 매일 죄 짓는 것 같으니까 우리가 모시고 살자.
라고 말하는데 진짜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제 입에서 당연히 좋은 소리가 나올 리 없었고 단칼에 거절했어요.
당신 미쳤어? 부모님보다 당신이 먼저 노망난 거야?
하고 화를 냈더니
그래, 당신이 우리 부모님 모시고 살기 싫은 거 다 이해하는데 부모님들이 이제 살아봐야 얼마나 사시겠어? 두 분 모두 돌아가시고 나면 그 다음에는 장인어른 장모님 모시고 살자.
라고 하더군요. 우리 친정부모님은 아직 60대밖에 안 되셨어요. 아직 건강에 아무런 문제도 없고 지금까지 큰 수술 받은 적도 없으십니다. 결혼하고 나가서 살지만 우리 집엔 오빠도 있고 두 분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저희가 모시고 살 이유가 하나도 없죠. 남편에게 그럴 거면 친정 부모님 먼저 모시고 살다가 다음에 당신 부모님 모시고 살자 했더니 시부모님이 나이가 많고 건강이 좋지 않아서 그렇게는 안 되겠다 하네요. 일단 모시고 살고 아니고를 떠나서 가만 생각해보면 남편이 지금까지 시부모님에게 그렇게 살가운 아들은 아니었거든요. 생전 안부전화 한번 먼저 한 적 없고 어버이날이나 시부모님 생신도 까먹는 사람이 갑자기 무슨 바람이 들어서 모시고 살겠다고 하는 건지 영문을 몰랐죠. 결혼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이야기한 적 없다가 무슨 심경의 변화가 생긴 거냐고 신우도 아무런 이야기가 없는데 당신이 왜 나서는지 그 이유를 먼저 물었습니다. 남편이 하는 말로는 얼마 전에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를 하셨대요. 어머님이 더 이상 아버님이랑 같이 살기 싫다고 이혼하겠다 하셨답니다. 이혼하고 아버님 재산 반반 분할받아서 따로 나가 편하게 살겠다면서요. 남편 말로는 어머님이야 지금 재산 분할받고 나가 살아도 잘 살 수 있겠지만 여든이 다 된 아버님은 옆에 어머님 없으면 혼자 밥 해먹는 것도 못하는 분이거든요. 두 분이 이혼하고 나면 자식들 중에 누군가는 모시고 살아야 하거나 시설에 보내야 하는데 그 비용도 문제고 시부모가 따로 살림 차리면 돈이 이중으로 든다면서 시댁 재산 얼마 되지도 않는데 자기 부모가 그거 다 써버릴까봐 전전긍긍 하는 겁니다. 남편이 생각하는 것도 저와는 너무 다르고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도 나중에 물려받을지 모르는 재산이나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어차피 첫째 형은 본인 앞가림도 못하는 상황에서 누나가 먼저 모시겠다 나설지도 모르니까 그 전에 우리가 모셔야 시부모님 재산을 거의 다 우리 쪽으로 할 수 있다는데 그 이야기가 왜 그리도 멍청한 소리로 들리던지. 시댁 재산이 수십억 수백억이면 제가 이런 말도 안 하겠죠.
건물이나 상가라도 하나 갖고 있다면 모를까 기껏 해봐야 지금 지방에서 두 분 살고 계신 아파트 한 채 있고 예금 조금 있는 것이 전부인데 자기가 형제들보다 먼저 나서서 그거 갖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으니 정말 이런 남편을 보고 있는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 저는 절대 못한다고 돈이고 뭐고 필요 없으니 모시려면 당신 혼자 따로 살면서 알아서 모시던지 말던지 하고 난 아이 데리고 집을 나가겠다 이야기했습니다. 합가해서 함께 살 생각이라면 일단 나랑은 먼저 이혼 도장을 찍어야 한다 했죠. 남편은 시부모가 그 나이 먹고 이혼하는 모습을 꼭 봐야 직성이 풀리겠냐며 방방 뜨는데 지금 부모 이혼할지 말지 걱정할 때인가요? 당장 우리가 이혼 서류에 도장 찍게 생겼잖아요. 그렇게 자기 부모님 걱정되고 재산이 탐이 나면 저랑 아이는 두고 본인 혼자 시댁으로 들어가서 모시고 살면 될 거 아닙니까? 저도 집에 들어박혀 아이만 키우고 살림만 하는 사람이 아닌데 직장 다니면서 우리 애는 물론이고 시부모 수발까지 들어야 한다 생각하니 숨이 턱 막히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었죠. 자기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모든 귀찮은 일은 저한테 해달라고 떠밀어 놓는 그 속내가 너무 괘씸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맞벌이하면서 집안일도 거의 내가 다 하고 육아는 완전 혼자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시부모까지 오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냐 했더니
내가 집안일을 언제 안 도와줬어? 당신이 해달라는 건 다 해줬지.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모시고 살면 두 분이 집에서 놀고 먹진 않을 거 아니야? 낮에 청소하고 빨래하고 우리 애도 봐주시겠지.
라고 하는데 남편 이야기 듣자마자 그냥 웃어버렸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결혼하고 제가 이 집에서 며느리로 몇 년을 살았는데 퍽이나 그분들이 저를 도와주시겠네요. 명절에 시댁 내려갔을 때 남편이 주방에 들어와서 뭐 도와줄 거 없냐 물어보기만 해도 시부모님 두 분 모두 큰일 날 것처럼 방방 난리가 납니다.
너가 집에서 얼마나 우리 아들 눈치를 주고 부려먹었으면 쟤가 저렇게 너 눈치를 보냐?
라고 하시는데 같이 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지 안 봐도 뻔한 상황이었죠. 게다가 시부모님이 몇 년 전까지 시골에서 한평생 농사를 짓고 사셔서 그런지 기본적인 예의가 없어도 너무 없으세요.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 정말 함부로 막대하시는데 시부모님 모시고 어디 식당이라도 한번 갈라치면 종업원한테 항상 트집 잡으시고 맛이 없다던가 음식값이 너무 비싸다며 시비를 걸다가 나중엔 사장까지 나와서 언성 높이며 싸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물건을 하나 사도 제값 다 주고 사면 바보라면서 대형마트에서도 가격 깎아달라 흥정한 적도 있어요. 남편 보고 시부모님 모시고 다니는 것이 너무 창피해서 같이 못 다니겠다 한 적도 있는데 정작 남편은 시부모님의 그런 모습을 하도 많이 봐서 그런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우리 친정부모님은 웬만큼 부당한 일이 아니고서야 그냥 넘어가시는 편이고 한 번도 다른 사람들과 언성 높이며 싸우는 모습을 본 적도 없어요. 특히 식당에서 종업원들에게는 정말 친절하게 대하시죠.
시부모님과 살다 보면 집에서도 불편하고 밖에 나가서도 불편한데 남편은 이런 상황을 도저히 인정 못하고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남편에게 우리 집에서는 절대 못 모시겠으니 정시댁 상황이 심각하다면 신우 불러다가 다 같이 가족회의라도 해서 시부모님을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결정하자고 했더니 그건 죽어도 싫다고 하네요.
너 진짜 이럴 거야? 우리 부모님 모실 생각 없으면 너도 앞으로 내가 벌어오는 돈 쓰지 마.
저보고 자기 부모 안 모시고 살면 앞으로 생활비도 안 줄 거고 저한테 돈 한 푼 안 주겠다는데 솔직히 남편의 그 말이 별로 무섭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빈말이 아니라 진짜 끝까지 남편이 합가를 하자고 하면 이혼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그깟 생활비를 저한테 주고 말고가 뭐가 문제겠습니까? 시부모 이야기만 나오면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언성이 높아지고 말이 안 통하니까 나중에는 부부간의 대화도 아예 없어졌습니다. 이 사람을 내가 진짜 말릴 수가 없겠구나 생각이 들었을 때 저는 마음속으로 이혼을 결심하고 있었어요. 과연 제가 적지 않은 지금 나이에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된다면 제 아이와 함께 둘이서 잘 살 수 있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저도 직장 다니면서 아들과 둘이 먹고 살 만큼은 벌고 있고 아이도 이제는 초등학교 다니면서 학교 끝나고 혼자 학원 다닐 정도의 주변 머리는 되니까 친정 가까이 살면서 급할 때는 친정 부모님 도움받는다면 남편 없이 살 수도 있을 것 같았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남편이 매달 얼마씩 생활비 가져다 주는 거 말고는 가사일이나 육아에 도움 준 적도 없으니까 이혼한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혼까지 생각하며 마음을 정리하고 있는 사이에 남편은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제 허락도 전혀 구하지 않은 채 우리 집을 팔면 시부모님 모시고 이사가서 살만한 큰 평수의 아파트를 알아보고 다니더라고요. 어느 날 퇴근하고 온 저한테 옆 동네 40평대 아파트 구조를 보여주면서 여긴 어떻겠냐고, 안방을 시부모님한테 드리고 우리가 아이방 옆에 있는 중간방을 쓰면 되지 않겠냐 이런 소리를 하고 있길래 진짜 가만히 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싶어서 남편에게 진짜로 이혼하자고 제가 먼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혼 이야기를 꺼내자 늘상 부부싸움하던 레파토리라고 생각을 했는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길래 다음날 남편 앞에 진짜로 이혼 서류를 내밀었더니 많이 당황하더라고요. 늙고 병든 불쌍한 시부모님 모시고 살자는 게 어떻게 이혼 사유가 되냐고 소리를 지르고 저한테 화를 냈지만 제 결심은 단호했고 여기까지 왔는데 남편이 뭐라고 하던 제 결정을 바꿀 생각이 없었어요.
나도 그동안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당신과 당신 부모한테 내 인생 끌려다니고 싶지 않아. 아이는 내가 혼자 알아서 키우면서 살게. 당신은 당신 부모나 모시고 살아.
남편은 자기가 직접 늙은 부모 수발들 생각이 전혀 없었는지 제가 이혼하자고 나오니까 절대로 이혼 못 해준다며 늙은 부모 모시고 사는 것이 어떻게 이혼 사유가 되냐면서 펄펄 뛰었어요.
하지만 남편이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이미 결심을 확고하게 굳힌 상황이었고 다음날 남편한테 간다는 이야기도 안 하고 우리 아이 데리고 친정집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 뒤로 남편이 저와 아이를 데려가겠다면서 친정으로 몇 번 찾아오긴 했지만 제가 현관문도 안 열어주고 집 앞에서 돌려보냈어요. 그렇게 쫓겨난 남편이 자기 혼자 밥 해먹고 청소 빨래까지 하면서 회사 다니다 보니 생각보다 힘들었는지 열흘도 안 지났을 때 앞으론 시부모 모시고 살자는 이야기 안 할 테니 집으로 돌아오랍니다. 이미 다 끝난 사이에 쓸데없는 이야기 하지 말자고, 당신은 절대 포기하지 않을 사람이고 올해가 아니면 내년에라도 시부모 데려다가 집으로 들어올 사람이니까 그냥 각자 인생 살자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끝까지 이혼에 합의해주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시부모 모시고 살자는 것이 이혼 사유는 아니라며 절대 이혼 못하겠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유가 되건 안 되건 저는 이미 남편에게 오만정이 다 떨어졌고 친정 와서 살다 보니 엄마가 아이 보는 것도 도와주고 훨씬 편하고 좋더라고요. 내가 왜 남편이랑 똑같이 나가서 일하고 돈 벌어오는데 집에 오면 나 혼자 집안일하고 남편 밥까지 해먹이면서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를 생각하면 아빠 없이 키우는 게 쉽진 않겠지만 저는 우리 아이에게 시부모와 같이 살게 하면서 나쁜 영향받는 것보단 지금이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제가 더 아이에게 부족하지 않게 신경 써주고 친정부모님에게도 효도하면서 사는 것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시부모와 합가를 하니 안 하니를 떠나서 남편의 밑바닥을 본 것 같은 마음에 이제는 결혼 생활에 아무런 미련도 남지 않네요. 이젠 그냥 아이와 제 인생만 신경 쓰고 살려고요. 그렇게 효도하고 싶고 부모님 유산에 관심이 많은 남편 본인이 시댁 들어가서 부모님 수발 들어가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후기입니다. 제가 처음 사연을 보내고 벌써 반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네요. 그 사이에 저는 남편과 이혼하고 법적으로도 완전 남남이 되었습니다. 원만하게 합의 이혼하고 싶었지만 남편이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아 변호사 사무실까지 찾아가게 되었어요. 변호사님은 제 이야기를 듣더니 무조건 이혼 사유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혼 서류를 만들고 제 생각을 적어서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이번에는 며칠 후에 이혼하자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마 이 일을 소송까지 끌고 가고 싶진 않았나 봅니다. 원만하게 이혼하고 재산 분할과 아이 양육비까지 매달 남편에게 받게 되었어요. 원래는 그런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변호사님과 상담을 받던 중에 제 권리를 전부 챙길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이혼하고 친정부모님 댁에서 2달 정도 신세를 지다가 걸어서 5분 거리에 집을 얻어 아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혼한 전 남편 소식은 자주 듣진 못하지만 저와 이혼한 뒤에 자기 부모를 모시고 산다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당장 모시고 살 생각도 없었으면서 저한테 왜 그랬나 싶은 황당한 마음입니다. 이혼하고 얼마 안 지났을 때 신우한테 따로 연락이 온 적이 있어요. 그동안 자기 집에서 며느리로 고생했다면서 부모님 모시고 살지 않기로 결정한 건 정말 잘한 일이라 하더군요. 자기도 자기 부모 못 모시는데 어떻게 남이 부모를 모시고 살겠냐 하는 겁니다. 이젠 이혼했으니 그쪽 일은 신경 쓰지 말고 아이만 생각하며 살라고 하는데 그래도 그 집안에 정신멀쩡한 사람이 하나는 있어서 다행이다 싶어요. 혼자 제정신이었으니 시부모들이 그렇게 욕하고 싫어했었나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신우한테 전해 듣기로는 남편은 매일 술이나 마시고 폐인처럼 살고 있다 하고 시부모도 다 늙어서 맨날 서로 싸우느라 진짜 이혼을 할 것 같다 하네요. 그러던지 말던지 이젠 진짜 제 일이 아니라 신경도 안 쓰입니다. 아이만 생각하면서 앞으로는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생각해봐도 이혼 결심하길 정말 잘했고 다시 똑같은 상황이 오더라도 저는 같은 선택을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